이번 시간에는 영상 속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이렇게 가지고 와요. 아이고, 영상을 가지고 와요. 가져오고 난 뒤에 클릭을 하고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여기 두 가지가 있어요. Change Clip Speed하고 Retime Control. 만약에 이걸 같은 경우는 여기서 200% 하면은 2배, 체인지 하면은 반으로 줄고 속도는 2배가 돼요. 왠지 좀 빨리 움직이는 것 같죠? 그리고 얘를 다시 100으로 바꾸면은 이게 원래 속도죠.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이거는 뭐 별로 할 건 없어요. 근데 이제 Retime Control 누르면은 여기 밑에서 여기 체인지 스피드 있죠. 이걸로 바꾸면 돼요. 여기서 200% 하면은 이렇게 또 절반을 줄고, 여기서 뭐 50% 하면은 이렇게 두 배로 늘어나고, 리셋 하면 다시 리셋이 되고요. 속도는 똑같이 보이고요. 근데 이것만 할 것 같으면은 뭐 할 필요가 없겠죠. 중요한 거는 retime curve예요. Retime curve를 보면은 이렇게 쭉 일정한 속도로 이제 올라가죠. 여기에서 우리가 전체를 다 100%로 뭐 하다가 뭐 200% 바꾸고 이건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일정 구간만 바꾸고 싶다라는 거죠. 일정 구간만. 그랬을 때는 얘를 조금 늘려놓고요. 만약에 가다가 끊겨버렸네. 그죠? 영상이 왜 끊겼을까요? 뒤가 더 있네. <laughs> 여기까지인데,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좀 영상을 좀 빨리 돌리고 싶다, 이 부분에 좀 천천히 하고 여기까지 좀 빨리 돌리고 싶다 했을 때 이걸로 마크를 딱 해요. 그리고 어디서부터 내려가다 좀 내려가는 부분, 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빨리 돌리고 싶다, 마크를 또 해요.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여기 100으로 돼가 있죠. 얘를 이 부분을 두 배로 하고 싶다. 그럼 여기를 딱 클릭을 하고 스피드에서 200% 하면은 이 부분만 이렇게 쭉 빨리 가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이 정도만 해도 실질적으로 뭐 별 문제는 없어요. 근데 좀 더 우리는 디테일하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retime frame 있죠. Retime frame을 눌러요. 그럼 retime speed가 있거든요. 얘를 활성화 시켜주면 이렇게 사각형이 나와요. 여기서 이게 속도거든요. 속도 retime speed 100%를 가다가 갑자기 200% 뛰잖아요. 그럴 때는 얘를 딱 눌러서 이게 리니어하게 가는 거 말고 좀 부드럽게 누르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올라가요. 물론 이걸로 조정이 가능해요. 이걸로. 그리고 이거 역시도 부드럽게 조정이 가능하죠. 예, 늘리고 싶은 대로 늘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요거 여기까지 밖에 안 늘어나네요. 한계가 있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그러면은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다가 최고점을 가다가 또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이렇게 이렇게 200% 하니까는 조금 애매하다, 그죠? 400%, 400%를 하면 조금 더 이게 모양이 좋게 잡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 부분을 슬로우로 잡고 싶다 그러면은 이 스피드를 50%로 이렇게 하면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게 천천히 가겠죠. 근데 이봐요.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게 막 끊겨요. 그죠? 막 끊어지잖아요. 여기 갖다가 보강, 뭐라 해야 되나, 보정이라 그러죠. 보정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요즘은 참 프로그램 좋아가지고 이렇게 짧게 나오시는 분들은 여기 누르면 돼요. 여기 누르고 난 뒤에 여기 Retime and Scaling 있죠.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뚝 열려요. 그래서 Retime Process, 여기에서 이걸 Optical Follow로 해주면 돼요. Optical Follow로 해주면은 조금 부드러워지는데 왜곡이 조금 생기죠. 근데 아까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워졌죠. 아까보다는 요렇게 오는 거하고 쭉 내려가는 거하고, 그죠? 이제 조금 문제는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갖다가 완벽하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프레임 있죠. 이게 지금 30프레임으로 촬영이 된 거란 말입니다. 30프레임인데 50% 줄였다. 그러면 15프레임이다 소리잖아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안정적으로 보려면 최소 24프레임, 30프레임 이상이 돼야 된다고요. 그러면은 30프레임이라고 잡고 50%를 갖다가 우리가 슬로우를 걸고 싶다 그럼 최소한 30프레임 나오려면 60프레임으로 촬영이 돼야 되겠죠. 만약에 25%를 하고 싶다 그럼 4분의 1이잖아요. 그러면은 최소 120프레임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30프레임이 나오니까 3, 4, 12. 그죠? 그래야 부드럽게 슬로우 모션이 걸린다라는 거죠.
일단은 그거는 촬영하기 전부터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슬로우 모션을 하면은 720p에 240프레임으로 촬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다 일일이 생각을 하고 일단은 촬영도 하고 이렇게 편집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속도 조절은 이게 다예요. 이것 말고는 없어요. 좀 재미난 거는 여기서 우리가 중간에 하나 더 찍어요. 더 찍고 일단 여기를 갖다가 100으로 할게요. 100으로 딱 한 상태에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잡고 이게 쭉 내려요. 근데 얘가하고 옆에 요거 있죠. 요거하고 동일선상에서 조금 밑으로 딱 내리잖아요. 조금 딱 내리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얘가 가다가 뒤로 가요. 다시 앞으로 가요. 재밌죠? 이게 우리 그 예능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이런 효과를 많이 주잖아요. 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할 때. 예. 뭐 이런 것도 여기서 조절이 가능하다. 굳이 잘라서 rewind를 시키고 뭐 그럴 필요는 없이 간단하게 여기서 이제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 부분을 이제 100으로 하면은 그냥 그래서 뒤로 가다가 다시 똑같이 100으로 가는 거죠. 뭐 이런 효과들이 있으니까 뭐 브이로그 찍을 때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짧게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